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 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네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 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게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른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풀과 개풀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옆에 분들하고 한번 고백합시다. 오늘도 은혜의 물이 흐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빛이 없는 시대, 즉 어둡고 암울한 시대를 암흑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빛이 없다는 것은 희망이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뭘 해도 잘 안 되는 시대가 우리가 사는 시대이고, 때로는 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것이 내 인생의 발목을 잡고 큰 위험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돌아보면 항상 인간의 역사 속에는 암흑의 시대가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도 가장 암흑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시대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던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시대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에스겔 선지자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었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에 한 오 년쯤 되어서 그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서 선지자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이 에스겔 선지자였습니다. 다른 선지자들처럼 한참 그 영적 부흥을 맛보면서 이스라엘 땅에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정말 힘도 있고 사람들의 존경도 받으면서 어쩌면 대우받는 그런 시대의 선지자가 아니라 가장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시대에 선지자로 소명을 받아 하나님의 선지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 하나님 하필이면 이 시대에 내가 선지자가 되어야 합니까? 하나님 왜 선지자가 나야만 하는 것입니까? 좀 더 좋은 시대에 좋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영적으로 가장 밝은 시대에 나를 선지자로 세우지 아니하고 이 혼탁과 어지러움 속에, 이 혼돈 속에 왜 하필이면 나를 선지자로 세우셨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어쩌면 에스겔은 하루에도 수십 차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포로 생활 가운데에 에스겔 선지자가 가는 곳마다 백성들로부터 들려지는 소리와 아우성은 똑같이 이런 소리들이 들려졌습니다. 그 소리는 백성들 안에 이제는 우리에게 나라도 없습니다. 성전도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내일도 없습니다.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
이 나라에서 꿈을 꾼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도 죽은 것 같습니다. 남은 것은 내일 죽을 내 몸뚱아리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나에게 남은 것이 있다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비참하고 지겨운 포로와 노예 생활 때문에 생긴 상처와 어스러지고 힘없는 육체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제대로 키우고 싶어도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고 도저히 오늘을 살아야 할 이유와 내일의 희망을 우리가 가질 수 없습니다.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들의 그 소리와 아우성은 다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으로 살려고 생각하고 결단하고 또 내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말하려고 해도 끝없는 수렁으로만 빨려 들어가는 인생의 답을 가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상황은 다를 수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의 우리들의 소리와 아우성도 어쩌면 그 바벨론 시대에 포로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별반 차이가 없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환경이 조금만 받쳐준다면 내가 제대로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은데 먹고 사는 것만 조금 여유만 있어도 나도 누군가를 돌아보면서 제대로 헌신하고 살아갈 수 있을 건데 오늘도 늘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또 어제 서 있던 그 자리에서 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어서 오늘도 똑같이 서야만 하는 우리의 삶이 때로는 실증나다 못해서 이제는 체념된 지가 이미 오래된 가운데에 살아가는 소리 없는 아우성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뱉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리저리 뛰어봐도 방법도 없고 답도 없고 조금 희망이 보이는 듯 하다가 찾아가 보면 또 거기 끝은 절망이고 또 속는 것이고 낙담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교회에 오면 희망이 조금 보이는 듯 하다가 또 세상에 나가면 또 절망하게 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힘을 좀 얻다가도 삶의 터전으로 가면 또 수많은 상처의 연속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어떤 연약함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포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포로로 살아가는, 노예가 분명 아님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우리들에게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안에 더욱 희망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도 없고 소망이라는 것은 더더욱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전혀 어디를 봐도 빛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십칠 장은 희망과 빛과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에스겔에게 회복의 꿈을 보여주는 장면인 것입니다. 그 내용의 어떤 중점에는 하나님이 너희들의 희망이 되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소망이 되어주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빛이 되어서 어둠을 반드시 밝혀주겠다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죽지 않았다는 것을 너희들에게 보여주겠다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끝은 반드시 반드시 내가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라는 그 약속의 메시지를 에스겔을 통해서 꿈 가운데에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에스겔을 데리고 갔을 때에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물이 점점 흘러서 동쪽으로 남쪽으로 북쪽으로 흐르기 시작하면서 그 물의 깊이가 처음에는 발목까지 왔다가 더 깊이 무릎까지 왔다가 더 깊이 이제는 허리까지 왔다가 그리고 그 물이 더 깊어지고 가득 차서 이제는 수영을 할 만큼 큰 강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천사는 에스겔에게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에스겔에게 에스겔아, 너는 이것을 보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은 어떤 의미인가? 항상 현실적으로 물이 부족한 이스라엘 땅은 물 자체가 그들에게는 생명이라는 사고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현실적인 그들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특히 사막과 광야의 그 지형 속에 살아가는 그들이기 때문에 물은 곧 우리에게 생명이고 생명을 유지하는 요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디론가 이동할 때마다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텐트를 치고 그 다음에는 항상 우물을 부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물은 생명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의 그 말씀에 보면 이 물은 어디서부터 흘러나오기 시작하는가? 그것은 바로 성소를 통해서 나옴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생명의 물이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전은, 이 물은 사람이나 제도나 인간의 어떤 힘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예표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물이요, 진리의 물인 것입니다. 모든 인생에게 필요한 진정한 생명의 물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희망과 소망의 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암흑의 시대를, 이 혼탁한 시대를 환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빛이 되는 물인 것입니다. 이 흐르는 물이 흘러갈 때마다 거기에는 반드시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가? 성경에 보니까 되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난지라. 구 절에 보시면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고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진리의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은 새롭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회복이라는 것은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원상태로 돌아오는 것을 회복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강 좌우편에 아무리 많은 나무가 있어도, 울창한 숲이 있어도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그곳에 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수많은 인생의 나무들이 결국은 화창한 것 같으나 그 뿌리가 마름으로 결국은 메말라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작은 나무라 할지라도 거기에는 물이 공급되어지고 그 물은 생명을 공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물을 통해서 그 나무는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한 식물이 있는데 그 식물은 키가 많이 크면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고요. 보통 한 삼십 센티미터 평균, 삼십 센티미터 자 크기만큼 크지 않는 식물인 거예요. 그런데 이 식물이 그 찬바람 부는 햇볕 내리 쨍쨍하는 그 사막에서 생명력이 어떤 나무보다 최고의 생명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를 보니까 키는 삼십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식물인데 그 뿌리가, 뿌리가 쫙 뻗어서 뿌리가 이백 미터 넘게 땅 속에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깥으로 바라볼 때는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은 연약한 식물임에도 불구하고 그 뿌리가 이백 미터가 넘는 뿌리들이 물줄기를 향해서 그렇게 뻗어져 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찬바람이 불어도 그 땡볕에서도 그 식물의 생명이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물과 이 진리의 물은 성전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바다에도 사막에도 광야에도 나무와 잎사귀에도 죽어가는 모든 것에서 흐르기 시작하면서 거기서부터 되살아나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물과 진리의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서 그 나무들이 제 기능을 하게 되고 거기에 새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고기들이 호흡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것은 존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목적대로 살아가게 되는 그것은 바로 회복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바벨론과 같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외치는 이 아우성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에는 희망이 없다라는, 이 나라에서는 정말 내가 원하는 꿈을 꿀 수 없다는, 이제 교회도 점점 무너져 가는 것 같다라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이 땅이 이럴 수 있나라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그 인생의 아우성들, 정말 어디를 가도 마음 둘 곳 없는, 쉼 없는 이 땅의 삶 가운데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외치는 이 고통과 이 아픔의 소리가 저와 여러분 안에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라는 답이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아픔과 이 모든 고통의 신음소리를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답은 오직 성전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은혜의 물이 교회로부터 세상을 향해 가정으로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부터 흘러나갈 때에 다시 회복되고 사는 역사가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은혜의 물, 이 진리의 물이 흐르면 반드시 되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기쁨의 소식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희망이 없다고, 그리고 아직도 소망이 없다고 얘기하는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가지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지라고, 하나님이 반드시 다시 회복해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도 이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고 저와 여러분 안에 희망이 되어지는 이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이 민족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오늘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잡고 계시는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전히 주의 성전에서부터 은혜와 진리의 물이 흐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한 방울의 물이 샘을 이루고 있고 그 샘이 시내를 이루며 그 시내가 강을 이루고 그 강이 오늘도 큰 바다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복음을 위한 그리스도처럼 한 방울의 물이 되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비록 이 암흑한 시대지만 에스겔 선지자 한 사람, 즉 한 방울의 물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우성은 칠 줄 알지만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듣지 못하는 것은 오늘 말해야 할 사람들이 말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파수꾼이고 그리스도의 편지고 그리스도의 향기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이 바로 복음을 말할 때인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이 이 기쁜 소식을 선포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더 이상 무엇을 해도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을 해도 소망을 잡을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들려지는 소리들마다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우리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고 우리를 절망케 하고 우리를 실망케 하는 소식들로 이 땅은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뉴스를 들어봐서 알지만 뉴스 들어보면 행복한 마음이 생기던가요? 온통 안 좋은 소식들로, 물론 그 간간이 참 조미료처럼 우리에게 참 좋은 소식이 들려질 때마다 그 가문의 단비처럼 우리의 마음들이 얼마나 포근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칠십, 팔십 퍼센트가 우리의 마음들을 아프게 하는 소식들로 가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막막하고 답답한 세상 속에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통곡하며 아우성 치는 것은 복음이 들려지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이 답답하고 막막한 이 세상을 살아야 될 이유가 하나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복음의 나팔을 부는데 삶의 목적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일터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또 물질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달란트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하지 못하면, 그 때를 놓치면 전하고 싶어도 전하지 못하는 때가 우리의 인생에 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기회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 믿은 지가 이십 년, 삼십 년이 되면서도 전도 한 명 하지 못했다는 것, 복음에 대해서 한 번도 제대로 전하지 못했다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을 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왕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가장 기뻐하는 일이 뭘까? 여러분, 우리가 웃을 일들이 이 땅에 있을 때마다 내가 가장 크게 웃을 수 있는 일이 사람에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가장 크게 웃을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해서 웃을 수 있는 교회와 그 어떤 성도의 모습은 뭔가? 그건 다른 거 아니라 한 영혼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데 있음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의 존재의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제자 훈련하고 사역반을 훈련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교육들을 다 받고 여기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물을 들고 나가야 하고 진리의 물을 들고 나가서 다시 되살아나는 성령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소명으로 주셨습니다. 어쩌면 이 아우성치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 우리도 에스겔처럼 이 바벨론의 포로의 시대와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소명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좀 더 환경이 되어지면요, 하나님 좀 더 좋은 시대에 나를 세우지 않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인간적인 생각이 우리에게 들지만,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돌아보면 가장 딱 알맞는 시대에 가장 딱 알맞는 사람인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세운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겔서는 사십팔 장으로 이 에스겔이 끝이 납니다. 그런데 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잃어버린 땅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바벨론에게 빼앗긴 땅을 하나님으로부터 도로 찾아주겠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에게 빼앗겼던 신앙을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회복시켜 줄 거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에게 빼앗겼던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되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은 이미 되어진 일에 대해서 약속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아직 되지 않았지만 내가 이루어 줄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다시 성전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의 회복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되어질 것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에스겔 사십팔 장 삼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을까요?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여러분, 이 여호와 삼마라는 뜻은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암흑 같은 바벨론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이 죽은 것 같은, 하나님이 힘이 없는 것 같은 그 시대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곳에 계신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고통과 눈물과 아픔의 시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성전에서부터 흐르는 은혜의 물과 진리의 물이 반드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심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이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뿐만 아니라 이 땅의 수많은 인생의 아우성을 치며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들에게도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경험하고 그리고 정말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나팔을, 나팔의 소리를 내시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